안녕하세요. 와, 여기 버섯이요. 아주 다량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비 맞으니까요, 무슨 버섯인지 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공부하기 아주 좋은 자료로 어, 보여집니다. 자, 지금 여기도 <laughs> 발생했고요. 요 주변에 이렇게 났는데, 자, 이거는 이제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예, 광대버섯과 광대버섯 속의 버섯이고요. 여름부터 가을까지 호남림 주로 이런 데 많이 발생을 해요. 아주 다량으로 이렇게 무리지어 발생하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간혹 이제 하나가 딸랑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 비 맞은 모습이 이런 모습인 것도 저도 어, 그렇게 자주 보는 편은 아닙니다. 어쩌다 이렇게 보는데요. 갓 크기는 여기는 이제 굉장히 좀 작습니다. 이상하게. 근데 이게 클 때는요, 한 이십 센티미터, 그보다 더 큰 것도 간간히 보이기도 합니다. 반구형에서 편평형으로 이제 변하고요. 자, 또 이쪽에 이렇게 이제 막 발생하는 모습이죠. 아주 굉장히, 자, 보면은 발생할 때 모습은 굉장히 색이 진합니다. 예, 진하고 이렇게 진해요. 그 다음에 이제 갓이 펴지기 시작하면은 서서히 연해집니다. 자, 그리고 어, 갓색은 이제 그래서 회색, 회갈색, 중앙부가 또 좀 더 더 진해요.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상의 섬유상 줄무늬가 또 있습니다. 예, 살짝 보이나요? 예, 살색은 백색입니다. 자, 턱받이가 보이는데요. 자, 이게 좀 일찍 소실이 돼요. 자, 주름살은 이제 좀 떨어진 주름살이라 하는데요. 굉장히 좀 빽빽한 편이죠. 그리고 자루는 백색이고 인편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루에 턱받이가 있는데 일찍 소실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 아직 소실이 안 됐어요. 그게 표가 딱 납니다. 자, 주머니가 굉장히 크죠. 여기 좀 부러져 있는데 그 밑에 주머니가 좀 넓게 보이는 게 그만큼 이게, 예, 주머니도 굉장히 큰 편이에요. 자, 작은 거를 하나 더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아이고, <laughs> 모기가 많이 덤비니까요. 제가 지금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자세히 좀 잘 보여드리려고 요거를 하나, 예, 이렇게 갖다 <laughs> 지금 놨는데, 예, 유균 상태 모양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뻐요. 자, 근데 이 버섯이 독버섯으로 분류되어 있죠. 그것도 맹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말씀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부 지역에서 이게 먹어요. 내륙에서. 이거를 우려서 어, 자신 있게 드십니다. 그것도 밀버섯이라고 이렇게 다른 호칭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그런데 어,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전문가들이 발표한 내용이에요. 학술적으로 발표한 내용인데, 자, 이게요, 독소가 배출되는 것이 아니랍니다. 몸속에 쌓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간이나 콩팥에 쌓여 손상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 그런 사고가 아주 여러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 내륙에서는 이제 이걸 우려서 이렇게 식용을 하거나 또 약용을 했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안 이후에 실제로 사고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 지금은 거의 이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옛날 추억이 있어서 좀 드시는 경우는 있어도, 자, 이렇게 보면은 좀 표가 날까요? 색이 변하는 유균 때하고 성균 때하고 그 차이 나는 게 확실하게 보이죠? 자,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안 드시는 게 맞다. 독버섯, 특히 맹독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다는 건 어, 그만큼 심각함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는 드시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뜻으로 이 암회색광대버섯 아재비가 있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를 해 드립니다. 굉장히 다량으로 발생을 했죠. <laughs> 감사합니다.